마태복음 25장. 그때의 하늘나라는 자신들의 등을 가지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을 것이다. 그들 중 다섯은 어리석었고 다섯은 슬기로웠다. 어리석은 자들은 자신들의 등은 가지고 갔으나 기름은 함께 가지고 가지 않았고, 슬기로운 자들은 자신들의 등과 함께 그릇에 기름을 가지고 갔다. 신랑이 늦어지자 모두 졸고 잠이 들었다. 그런데 밤중에 외치는 소리가 났는데, 보아라, 신랑이다. 그를 맞으러 나와라 하니 그 처녀들이 모두 일어나서 자신들의 등을 손질하였다. 어리석은 자들이 슬기로운 자들에게 말하기를, 우리 등이 꺼져가는데 우리에게 너희 기름을 좀 나누어 달라 하니 슬기로운 자들이 대답하여 말하였다. 우리와 너희가 함께 쓰기에는 결코 충분하지 못하니 차라리 기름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에게 필요한 것을 사라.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왔으므로 준비하고 있던 자들은 그와 함께 결혼잔치에 들어갔고 문이 닫혔다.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말하기를, 주님, 주님, 저희에게 문을 열어주소서 하였으나 그가 대답하여 말하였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하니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그러므로 깨어있어라. 너희가 그 날짜와 그 시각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또한 하늘나라는 한 사람이 외국에 가면서 자신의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 것과 같으니 그가 각각 그 능력에 따라 한 사람에게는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나누어 주고 떠났다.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를 하여 5달란트를 더 벌었고, 2달란트 받은 자도 그와 같이 하여 2달란트를 더 벌었으나 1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자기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다. 오랜 기간이 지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서 그들과 계산을 하였다. 5달란트 받은 자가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말하기를, 주인님, 주인님께서 저에게 5달란트를 맡기셨는데 보소서, 제가 5달란트를 더 벌었습니다 하니 그의 주인이 그에게 말하였다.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므로 내가 네게 많은 것들을 맡길 것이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여라. 그러자 2달란트 받은 자도 와서 말하기를, 주인님, 주인님께서 저에게 2달란트를 맡기셨는데 보소서, 제가 2달란트를 더 벌었습니다 하니 그의 주인이 그에게 말하였다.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므로 내가 네게 많은 것들을 맡길 것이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여라. 그런데 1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말하기를, 주인님, 저는 주인님께서 엄한 분으로서 심지 않은 데서 거두시고 뿌리지 않은 데서 모으시는 줄 알았으므로 두려워하며 나가서 주인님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습니다. 보소서, 주인님의 것입니다 하니 그의 주인이 그에게 대답하여 말하였다. 악하고 게으른 종아, 너는 내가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뿌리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 알았느냐?
그렇다면 너는 네 돈을 이자놀이하는 자들에게 맡겨 내가 돌아올 때에 네 돈을 그 이자와 함께 받도록 했어야 했다. 그러므로 그에게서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어라. 가진 자는 더 주어져서 풍성해질 것이나 갖지 못한 자는 그 가진 것마저도 빼앗길 것이다. 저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곳으로 내쫓아라. 거기에서 통곡하며 이를 갈 것이다. 인자가 모든 천사들과 함께 그의 영광 가운데 올 때에 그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것이니 그가 모든 민족을 자기 앞에 모으고 목자가 양과 염소를 나누듯이 그들을 각각 나누어 양들은 자기 오른쪽에 염소들은 왼쪽에 둘 것이다. 그때의 왕이 자기 오른쪽에 있는 자들에게 말할 것이다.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아, 나와서 세상의 창조 때부터 너희를 위하여 준비된 나라를 상속하여라. 내가 배고팠을 때에 너희가 나에게 먹을 것을 주었고 내가 목말랐을 때에 너희가 나에게 물을 마시게 하였으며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에 너희가 나를 영접하였고 내가 헐벗었을 때에 너희가 나에게 옷을 입혀 주었으며 내가 병들었을 때에 너희가 나를 돌보아 주었고 내가 감옥에 갇혔을 때에 너희가 나를 방문해 주었다. 그때에 의로운 자들이 그에게 대답하여 말할 것이다. 주님, 저희가 언제 주께서 시장하신 것을 보고 잡수실 것을 드렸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해드렸습니까? 저희가 언제 주께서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을 입혀드렸습니까? 저희가 언제 주께서 병드신 것이나 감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주님을 찾아뵈었습니까? 왕이 대답하여 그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하니 너희가 내 형제들 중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라고 할 것이다. 그때 그가 왼쪽에 있는 자들에게 말할 것이다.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내게서 떠나 마귀와 그의 부하들을 위하여 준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배고팠을 때에 너희가 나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았고 내가 목말랐을 때에 너희가 나에게 물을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으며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에 너희가 나를 영접하지 않았고 내가 헐벗었을 때에 너희가 나에게 옷을 입히지 아니하였으며 내가 병들었을 때와 감옥에 갇혔을 때에 너희가 나를 방문하지 아니하였다. 그때에 그들도 대답하여 말할 것이다. 주님, 저희가 언제 주께서 시장하신 것이나 목마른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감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도 주님을 돌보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때 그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말하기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하니 이 지극히 작은 자들 중 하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내게 하지 않은 것이다 할 것이니 그들은 영원한 형벌에 들어갈 것이며 의로운 자들은 영원한 생명에 들어갈 것이다.